맞아.
아무리 저희가 규모가 삼백오십 명이라도 열두 명이 하는 조기축구에 밀릴 수밖에 없다. 운동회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희 오늘 뭘 하러 왔죠?
시월 구일에 있는 행사를 이제 여기 영파여고에서 할 거라서 실측을 하러 왔습니다.
이 장소가 되게 어렵게 빌려진 거잖아요. 저희 어떤 고통이 있었는지 한마디 해주십시오.
저희 교육청 빌리는 거에 한 백 군데 넘게 전화한 것 같고, 여기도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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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지고 예약한 곳이기 때문에 정말 소중한 곳입니다. 일단 진짜 학교에서 하게 됐네요, 운동회를.
후반적으로 가면 이제 쓰레기 때문에 제일 문제인데 식사를 하시고 쓰레기를 어떻게 관리를 하실 건지.
아, 네.
저희가 다 모아서 가져가, 여기다 모아서 버리는 것보다 저희가 나가서 외부에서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가지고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특히 담배 흡연하신 분들
네. 네네네.
아, 네. 여기서 절대 아니게.
한번 컨트롤 한번 다시.
네. 네네.
절대적으로 예.
저희가 그걸 한번 전체가 다 오면 한 번 더 공지를 어차피 할 거고, 여기가 학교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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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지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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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려해 주시고
저희 컨셉 자체가 초등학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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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컨셉이어가지고 저희가 다 금지시킬 거거든요. 선생님이 다 잡으실 거라. <laughs> 네.
예, 염두에 두시고 진행을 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감사합니다.
어, 들어가세요.
드릴게요.
조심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방향을 좀 잡아봅시다.
네. 이게, 이게 이걸 찾아야 돼. 우리 그 포토존이랑 놀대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디다 놔야 될지.
네.
여기 아, 흙이어가지고 비 오면 큰일 나겠다.
보통 포토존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놔야 잘 보여요?
벽 쪽에 있어야지 이게 안 쓰러지고. 그래서 저 골대랑 저기 쪽에 이러고 있는데 일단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
저희 날짜가 오늘 며칠이죠?
이십삼 일입니다.
이십삼 일이면
다르네요.
구월 이십삼 일.
시월 구일이 저희 집 운동회니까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잖아요.
네, 그게 사실 기간으로 봤을 때는 꽤 남은 건데 지금 연휴가 거의 일주일 이상이 한 십 일 정도가 있어가지고 그때 동안 이제 공장이며 뭐 다른 업체며 다 쉬기 때문에 저희가 그 안에 있는 평일 육 일이거든요.
이 주? 삼 주? 이, 삼 주? 너무 길어. 맞아, 맞아.
육 일 안에 모든 걸 해결해야 합니다.
학교 처음 보시는 거잖아요.
네.
어떠신가요?
변수가 많고 저희가 딱 원하는 건 아니지만 마치 저희가 일부러 이런 학교를 고른 것처럼 최대한 활용해서 만들 수 있도록 구상을 해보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안전과 사람들이 온전히 운동회처럼 즐길 수 있는 요소니까 그런 디자인적 요소나 혹은 즐길 수 있는 요소들 위치를 잘 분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요일부터 림자가 빡세게, 아 주말 지금부터 해야겠네.
월요일부터 아니고요. 지금
맞네.
월요일 맡겨야 되거든요.
여기 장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선택한 이유요? 선택한 이유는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저희는 이제 선택권이 없었기 때문에 장소가 이렇게 구할 줄 어려울 줄 몰랐고.
선택권이 있나요? 일단 이번에 우리가 느낀 거는, 그러니까 지원이 없는 상태에서 저희 같은 청년 팀들은 사실 어떤 공문도 없이 장소를 빌리기 어렵다.
음.
모든 우선순위에 제일 꼴등이고, 아무리 저희가 규모가 삼백오십 명이라도 열두 명이 하는 조기 축구에 밀릴 수밖에 없다.
맞아.
회의감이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매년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운동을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팀원들한테도 저는 약간 미안한 게 있고, 왜냐면 물론 가치는 있지만 너무 리스크가 커요. 마이너스가 너무 많아요. 저희가 말했잖아요. 만약 운동회를 또 하려면 방법은 하나라고. 기업과 기관의 지원과 청년들의 많은 관심이 있다면 힘들어도 해볼만 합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힘들면서까지 하는 게 맞나, 굳이 남들이 원하지 않는 걸 우리가 해야 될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
뭔가 우리만 원하는 느낌.
어 맞아. 그런 느낌에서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서운함에 좀 약간 있지 않나.
어.
그래서 이런 좋은 프로젝트가 올해를 마지막으로 종료가 되지 않을까. 근데 뭐 기회가 되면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저희 내부 회의 결과는 올해를 마지막으로 끝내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어, 일단 지금 구상했는데 어느 정도 됐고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면 연휴가 껴있기 때문에.
어, 빨리 뽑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뽑아서 작업하는 걸로 합시다.
혹시 이 학교에서 좀 살릴 수 있을 만한 장점도 있나요?
일단 학교가 주는 분위기.
학교 학교. 그리고 원래 원래 우리가 운동회 할 때 흙바닥이었어.
학교라는 것 자체가.
원래 기획은.
왜냐면 애초에 축구장으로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작년에도 학교에서 하는 게 효과가 제일 컸는데 학교가 아무래도 코로나가 끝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빌려주는 데도 많이 없었고 이제 요즘에 또 흉흉하잖아요. 그래서 외부인 자체가 출입이 안 되는 학교가 너무 많았어서 빌리질 못해서 사실 거기서 진행을 했던 거라. 근데 막상 강북구민을 빌리고 나니까 반디고 약간 분위기 자체도 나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눈이 그쪽을 맞춰져서 계속 그쪽으로 탔다가 약간 본질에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까워지지 않았나. 왜냐면 원래 학교에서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결국 학교에서 하게 됐으니까요. 그게 장점이지 않을까요?
지리적 장점 같은 것도 있을까요, 혹시?
지리적 장점은 진짜 가깝습니다. 거의 강동구청역에서 이 분만 걸어오시면 여기가 나오기 때문에 작년 강북구민 같은 경우에는 미아사거리역에서 내려서 시내버스를 타고 들어와야 됐던 곳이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여기랑 진짜 가까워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운동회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